몰라. 대충 그려요. 여기 D고요. 여기 C고요. 그리고 여기는 C, D. 자, 얘는 삼, 오. 자, 얘는 뭐야 이거? 영, A, B, 영. 일단 평사니까 우리 써먹을 수 있는 거 뭐가 있고요. 대각선의 중점이 서로 같다 써먹을 수 있긴 하고, 그치? 그치? 얘하고 얘하고 중점은 일단 이분의 C하고 이분의 A 플러스 D. 얘는 이분의 B 플러스 삼, 이분의 오. 뭐 나오는 건 아무것도 없네. A 플러스 D는 오. 그쵸? 그래서 또 뭐라고 했냐면 얘를 뭐 이건 뭐 쓰레기인데 근데 좀. 자, 얘를 이만큼 평행이동한 직선을 찾아라. 일단 찾자. 자, 이 엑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y 플러스 이 플러스 삼은 영이라는 직선이 어디를 지난대? 아, 평행사변형 넓이 이 등분 하려면 무조건 어디 지나야 돼? 좀 지나야 되죠? 그치? 대각선의 교점은 원래 이것도 되고 이것도 되는데, 야, 이걸로 할래? 이걸로 할래? 골라봐. 일 번, 이 번. 당연히 이 번이 낫지, 그치? 왜? 미지수가 하나밖에 없잖아. 이걸로 하는 게 낫죠. 이거 넣으세요. 정리를 하고 놓고 그냥 넣을까? 정리를 하고 놓자. 자, 이엑스 마이너스 y에다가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자, 그럼 이걸 쳐넣으면 얘는 b 플러스 삼 마이너스 이분의 오 마이너스 일. 몇이야 이거? 마이너스 이분의 칠 마이너스 이. 자, b가 이분의 일이니까 c는 몇이고요? 이분의 칠! 아씨, 그지 같아. C가 이분의 칠이니까 사분의 칠 컴마. 오, 죽인다. 아, 어차피 A하고 D는 안 나오는구나. 어차피 이건 말아도 되네. <laughs> 더한 거니까. 얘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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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더하면 그냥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가 나오네요. 자, 얘하고 얘하고 더하면 사고 오니까 구가 되겠다. 아, 구려. 아쉽다. 자, 이번엔 좀 이상한 모양이 나왔네. 자, 그딴 거 상관없음. 그냥 하면 된다. 자, y도 영부터 삼까지 곡선 C가 있대. 그냥 이따위로 생겼나봐. 나도 몰라. 자, 그리고 곡선 C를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도형을 씨원이라고 하고, 곡선 C를 X축 방향으로 삼만큼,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육만큼 평행 이동한 걸 씨투. 어쨌든 삼만큼, 육만큼, 하여튼 씨쓰리. 다 그리면 돼, 그냥. 조금 크게 표시하면 되겠지 뭐.
최대한 그럴싸하게 옆. 자, 여기 C, 그치? 그치? 자, 일단 어디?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걸 씨 원. 자, 씨 원 X축 대칭 뒤집으면 되죠, 그냥? 그치? 자, 그럼 여기 아, 칸 나름 표시하고 뒤집어서, 그쵸? 한번 대충 그려놓고, 자, 얘는 뭐 씨 원이야. 자, 그리고 얘도 그리자. 얘도 그리자. X축으로 삼만큼, 야, 삼만큼 가고 Y축으로 마이너스 육만큼 가면 얘가 일로 가겠다. 그치? 얘 삼만큼 마이너스 육만큼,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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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일로 갈 거 아니야. 그러면 이걸 똑같이 여기다 쳐 그려. 이엽. 그쵸? 그렇잖아. 얘가 X축으로 삼만큼, 삼만큼, 삼만큼 내려가면 마이너스 육만큼. 그치? 그치? 이게 씨 투. 자, 이제 씨 쓰리 찾을 거야, 씨 쓰리. X축 방향으로 삼만큼, Y축 방향으로 육만큼 올리래. X축 방향으로 삼만큼 가고. 아, 뭐야, 씨 원으로 옮기는 거야? 어, 얘는 씨 원이네요. 어, 큰일 날 뻔했다. 어이씨, 얘를 옮기는 거네, 그치? 자, 얘를 삼만큼 가고, Y축으로 얼만큼 올라가래? 육만큼, 육만큼. 그럼 여기, 여기다 그리면 되네. 요거를, 그치? 그러면 거꾸로. 이렇게 생겼네요. <laughs> 진짜 지랄같이 그려놨네. 점선. <laughs> 자, 그리고 이제 뭐하래? C, 씨 원, 씨 투, 씨 쓰리, X는 영, X는 육. 자, X는 영이면 여긴데, 아니다, 여기다, 여기다. X는 영이면 여기고, X는 육이면 여기다. 자, 그럼 어떤 모양이냐면, 이거 뭐야, 이거. 자, 경계를 따라가자. 경계에서, 이엽, 이엽. 이렇게 생겼네, 그냥. 그치? 어, 되게 재밌는 모양이네, 그치? 그딴 거 다 필요 없어. 뭐 하면 돼? 잘라서 갖다 붙이면 되잖아. 잘라서 갖다 붙이면 그냥 사각형이지? 그치? 뻔했어. 생각해봐. 왜 이렇게 지랄같이 줬겠어? 어차피 못 구하거든. <laughs> 이거 어떻게 구해? 그치? 그래서 이거 너무 뻔했어. 여기 사각 몇, 세로 몇, 가로 육, 세로 육, 삼십육, 끝. 알겠어요? 알겠어요?
자, 빨리 합시다. 자, 요것도 많이 나오는, 아, 요거는 처음 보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이건 많이 봤을 수도 있는 거. 자, y는 이엑스보다 크거나 같으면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하고요. y는 이엑스보다 작으면 어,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y축 방향으로 삼만큼 평행 이동시키래요. 자, 일 콤마 일에서 출발해서 위의 규칙을 따라서 열 번 이동한 점의 좌표를 찾으래. 어, 사실 이건 그려서 하면 되긴 하는데, 그려서 하는 게 어떻게 보면 더 어려울 수도 있어. 응? 그러면 그냥 다 그냥 노가다 일, 여기다 일, 일 넣어봐. 일, 일. 요거 만족하냐, 요거도 만족, 여기 만족하냐. 일, 일 넣으면 밑에 거지, 그치? 그러면 여기서 하란 대로 해. 자, 그럼 x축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y축으로 삼만큼, 이렇게. 자, 이게 뭐 한 거야? 한 번 한 거야, 그치? 열 번만 하면 돼! 열 번! 그치? 열 번만 가자. 자, 영, 사. 영, 사. 아씨, 아무리 봐도 이건데, 그치? 아, 반으로 했구나. 영, 사. 영, 사. 그치? 영, 사 넣으면 이거다, 그치? 그치? 그러면 여기서 하란 대로 해줘. 뭐 하면 돼? 뭐 사 콤마 영 이렇게. 알겠어? 만약에 규칙성을 찾을 수 있으면 찾아보세요. 그러면 사, 영, 사, 영 넣으면 여긴데, 그치? 밑에. 그럼 뭐 하면 돼? x축으로 얼마큼 갈 거고, 마이너스 일만큼 갈 거고, y축으로 삼만큼 갈 거고. 자, 그리고 삼, 삼 넣으면 밑에 거, 그치? x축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y축으로 플러스 삼만큼, 얘는 육, 그치? 어머, 이건 딱 봐도 이거다, 그치? 위에 거. 자, 위에 거니까 또 뭔 대칭? 마이너스 대칭. 육, 이. 자, 그럼 보나마나 그 다음 뭐 할 것 같아? 오, 오, 그치? 그 다음 또 뭐? <laughs> 밑에 쓸까? 일 내려와. 칠 번. 그 다음 이제 뭐 하면 돼? 사, 팔, 그치? 어? 사, 팔 위에 거다, 그치? 그치? 사, 팔 위에 거니까 이제 뭐 하면 돼? 또 다시 마이너스 대칭 팔, 사. 이게 패턴을 봐봐. 자, 언제 마이너스 대칭 했죠? 요거 할 때 마이너스 대칭 했지, 그치? 그리고 그 다음에 언제 마이너스 대칭 했어? 어, 여기다, 그치? 자, 그 다음에 몇 번? 한 번, 두 번 하고 했네, 그치? 뭔가 두 번 하고 하는 느낌? 그치? 얘는 한 번밖에 안 하긴 했지만 두 번 하고 하고, 두 번 하고 하고, 이런 느낌 아니야, 그치? 아님 말고. <laughs> 할 수 있으면 찾아보고, 안 되면 말고. 칠 콤마 칠 이렇게. 자, 이게 아홉 번. 이제 마지막 얘도 보니까 아, 육 콤마 십 이렇게 하면 끝나는구나. 그치?
네, 별거 없어요. 아니, 막 가끔 그런 얘기 하거든. 선생님, 이거 뭐 꼭 이렇게 얘가 안 하면 알겠어? 이거 처음부터 이게 이렇게 될 거라는 거 알아요? 몰라요. 못해요. 알겠어요? 알겠어요? 뭐 굳이 머리를 쓰면 이런, 굳이 막 머리를 쓰면, 자, y는 이엑스를 그려놓고요. y는 이엑스를 그려놓고요. 일 콤마 일부터 시작을 하는 거야. 자, 이게 기억이 날지 모르겠는데, 자, 이 y는 이엑스를 기준으로 해서 아래쪽에 있으면 y가 작은 거야. y값이 작은 거란 말이야. 이 위에 있으면 y값이 큰 거야. 그러니까 얘를 여기 있으면 이제 어떻게 하는 거야? x축으로 얼만큼 가고 마이너스 일만큼 가고 y축으로 몇만큼 가서 삼만큼 이동을 시키는 거야. 그러면 사실 뭐 하는 거야? 이게 여기를 지나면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직선 위를 이제 마이너스 삼인, 그래서 이제 얘보다 위로 이렇게 올라가는 점이 생기면 다시 뭔 짓을 해주고 y는 x 대칭을 하는 거야. Y는 x 대칭. 그리고 여기서 이제 기울기가 마이너스 삼인 직선 이렇게 쭉 그리면 아, 이거 움직일 거 아니야. 그럼 이걸 또 뭐 y는 x 대칭 막 이렇게 하는 거야. 또 y는 x 대칭 하면 뭐 이쪽으로 어딘가 가겠지 뭐 또. 또! 야, 이거 알겠어? 어려워. 그냥 해. 무슨 말인지 알겠어? 아, 이 정도면 솔직히 그냥 노가다라는 거야. 알겠어요? 알겠어요? 대단한 게 아니어서 원래 이런 거야. 기분 나쁘게 땡이야. 아, y는 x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엑스를 x로 삼만큼 해서 대칭 이동하면 y는 에프엑스 그래프가 된대요. y는 에프엑스의 최대값이 육일 때 양수 a의 값을 찾아달라고 했어요. 이것도 뭐 그냥 하면 되지 뭐가 있고. 자, y는 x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엑스. 일단 얼만큼 y축으로 얼만큼 가래? 삼만큼 평행이동, 그치? 그럼 y, 원래 y 마이너스 삼 대입하면 되잖아, 그치? 그러니까 넘기면 그냥 뭐 되는 거고 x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엑스 플러스 삼 이렇게 되죠, 그쵸? 자, 얘를 이제 뭐 해야 되래? 원점 대칭. 자, y 대신에 마이너스 y 넣고 x 대신에 마이너스 x 넣고 다 써놓고 할게. 자, 그럼 y는 뭐 돼요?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엑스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죠, 그쵸? 그치? 왜냐면 이거 플러스고 플러스니까 마이너스 넘겨서, 그치? 자, 그러면 얘는 뭐 되니까 y x 마이너스 플러스 a의 제곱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고요. 자, 육이라고 했으니까 a는 원래 뭐야? 플러스 마이너스 삼이 텐데 뭐 구하래? 양수 구하래. 끝났다.
저, shut up. 자, 피에이오는 구십 도, 피에이오는 구십 도, 피에이는 오에이의 두 배래. 피에이는 오에이의 두 배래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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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설마 또 뭐 특수각 생각했어? 그런 거 아니지, 그치? 예, 절대 그렇게 하면 안 돼. 그치? 그냥 한번 생각해 본 거지, 그냥. 그치? 잘했어. 자, 그러면 이제 뭐, 점 A를 오피에 대해서 대칭이동한 점 X의 좌표를 찾으라고 했거든? 자, 그러니까 점 A를 오피에 대해서 대칭이동을 시켜라. 그러면 어쨌든 P는 아니까, 아, A는 아니까 오피에 대해서 대칭이동을 시키긴 해야 돼. 어? 그럼 오피를 구해야 돼. 이건 어쩔 수 없어. 근데 이게 나름 구할 만한 이유가, 자, 생각해봐요. 생각해봐요. 자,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수선의 발을 내려주면 원래 이렇게잖아요. 그치? 자, 그리고 얘가 이렇게 수직일 거 아니에요. 수직. 자, 여기가 몇이고, 여기 길이가 삼이고, 여기 길이가 사야. 그래서 얘가 기울기가 몇이고요? 마이너스 삼분의 사고요. 그쵸? 자, 그럼 얘는 기울기가 당연히 몇일 거고요? 이 기울기 몇? 어, 사분의 삼인데 이 길이의 몇 배다? 두 배다. 자, 그럼 여기 이렇게 잘라주면 어차피 이게 수직이니까 여기 삼각형이랑 여기 삼각형이랑 닮음이 될까 안 될까? 당연히 돼야 돼. 왜 되냐? 자, 그냥 여기 x라고 하고 여기 동그라미라고 해볼까? x하고 동그라미 더하면 몇 도? 구십 도. 자, 그럼 여기 자동으로 x, 그치? 그럼 자동으로 동그라미. 여기 자동으로 x네? 와, 닮음이다. 그치? 몇 대 몇이어야 되니까? 삼 대 사. 그럼 여기 삼 대 사 아니야? 근데 길이 몇 배? 두 배. 그러면 여기 자동으로 육이고, 여기 자동으로 팔이고, 여기 자동으로 십 되겠네. 그치? 자, 몇이니까? 마이너스 삼 콤마 사야. 그럼 여기 P는 몇 콤마 몇이어야 돼? X축으로 얼마큼 간 거? 팔만큼 간 거. Y축으로 얼마큼 간 거? 육만큼 간 거. 그래서 몇 콤마 몇? 아, 오 콤마 십이 돼야 되죠? 맞죠? 자, 그러면 누구에 대해서 대칭이동을 시킨다면? 오피에 대해서 대칭이동을 시킨다면, 오피에 대해서 대칭이동을 시킨다면 오피 직선을 알아야 되지? y는 이엑스네요. 자, y는 이엑스를 마이너스 삼 콤마 사에 대해서 삼 대칭이동을 시켜야겠다. 자, 그러면 대칭이동한 점을 가정하시고요.
자, 그리고 이제 똑같은 짓 또 하면 돼. 뭘 기억하면 된다고 했냐면 수직 이등분. 그치? 뭐 이건 어쩔 수 없다. 그냥 욕하면서 해야 된다. 자, <laughs> 에이에이 다시 기울기 A 플러스 삼, B 마이너스 사. 얘는 뭐다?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다. 넘겨주고 넘겨주면 <laughs> 마이너스 팔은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삼, A 플러스 이비는 얍 오. 자, 그리고 에이에이 다시 중점 이분의 A 마이너스 삼, 이분의 B 플러스 사. 이걸 어디다 넣으면 마이너스 일, 이분의 B 플러스 사, A 마이너스 삼, 이 곱해주면 B 플러스 사, 이에이 마이너스 육, 이에이 마이너스 B는 십. 여기다 이 곱해서 확 더해버리면 오에이는 이십오, A는 오. 알겠어요? 자, 이따위 문제예요. 어떻게 한 건지 알겠어요? 자, 자, 요것만 하고 십 분 쉴게. 요거 하면 거의 다 했어. 얘가 좀 설명이 길거든? 기억이 나나 모르겠어. 자, 지금 뭐라고 했냐면 에프엑스, 와이랑 지엑스, 와이는 영에 나타내는 도형이 각각 이렇게래. 그치? 자, 그러면 지엑스, 와이가 이렇게 되면 과연 얘를 옮겨서 이렇게 되냐 이거야. 알겠어요? 자, 기억이 날지 모르겠어. 얘를 이동시켜서 얘를 만들 수 있는 케이스가 너무 많다고 했어. 그쵸? 단순히 생각하면 요것만 해도 되긴 하는데, 그치? 근데 뭐 해도 돼? 막 이렇게 막 옮겨, 옮겨서 해도 되는 거 아니야? 예를 들면, 야, 얘를 X축으로 마이너스 이